알로라 지방에서 넘어왔습니다. 울트라비스트 파티 갑니다. 카프 느지느 와우. 차곡차곡 시댕 차곡차곡 빼주겠습니다. 아고용으로 갑니다. 열탕 귀여워. 아고용 뺍니다. 왜 why? 왜 why? 카프 느진을 빼거든요. 이런 시댕? 첩첩산중이네. 어, 이거는 오히려 내가 좋은데요? 잠시만요. 여기서 나 잡으려면은 다이제트는 아닐 것 같고 다이어스거든? 다이너클. 음. 음. 흠터레스팅. 다음 턴 더, 다이어스 죽었네. 괜찮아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역시나 다이어스입니다. 다하. 괜찮아요. 아직도 할만합니다. 자, 들어가자. 진짜 페로코체는 진짜, 얜 진짜다. 솔직히 울비에서 얘는 꼭 빠지면 안 된다 생각해. 페로코체는 진짜 좋은 것 같아. 공격력 올려주시고요. 느하, 느지는 하이라는 뜻. 뛰어올라 버리기. 뛰어오르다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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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앙? 이거나 먹어 임마. 어때? 딱 잡았지? 네? 이건 좀 <laughs> 가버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도 제가 유리해요. 아니, 두랄로돈이 있는데 아까 랜드로스로 교체한 거야? 뭐 다음에 한 턴을 빼긴 했는데 괜찮아요. 어, 난 솔직히 말해서 두랄로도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근데 솔직히 질 것 같진 않아. 어, 상대가 다이애시드 한 턴 씹었지만 뭐 두랄로돈이 다메칸 저를 잡을 수 있나? 잡을 거 있니? 킹성군 들어와라. 용의 파동? 귀여워.
빨리빨리 나와라. 어서오고. 다이아시드. 결국에는 심리전이죠. 어, 상대가 또 다이드래곤 예측하고 카프드진을 교체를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내가 유리한 심리전이었지. 수고. 자, 울트라비스트 파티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메라? 아, 어레곤. 아, 이거. 자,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빼기도 여의치 않고 그냥 상대 역린이거든요. 음, 그냥 악시킹이 받아내겠습니다. 체력 육백으로 그냥 받아낼게요. 선택지가 없어. 와우! 역, 약점본 터지시고요. 근데 확실히 악시킹 체력이 미치긴 했어. 근데 오백구십팔은 진짜 얘가 체력 이백삼십삼 족인가요? 네, 네, 그렇게 알고 있는데. 미친 체력. 비스트 부스트 발동. 어, 그냥 여기서 담에 갈기네? 오케이. 뭐 다이너클로 공격력 올리겠다라는 생각이죠. 근데 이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 왜냐면 다이너클이 위력이 낮거든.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좋은 거 맞아? 어딜 공격력을 올리고 있어. 땡! 와, 근데 딜이 미치긴 했다 진짜. 아니, 반감딜 맞아? 역시. 와, 근데 진짜 딜이 <laughs> 무섭긴 해. 어. 악시킹 커트. 수고했어 악시킹. 오히려 좋습니다. 두팡팡으로 갑니다. 깜짝 헤드. 어때? 좋았어. 마지막 누구일려나? 아, 에버는 좀. 깜짝 헤드 한 번 더 써버리기. 팡! 와, 딜 미친. <laughs> 딜이 미치긴 했어 근데. 어? 이거 내가 웃긴 거 보여줄게요. 질 수 없지. 나도 뛰어올라 버리기. <laughs> 아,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